안녕하세요. 재료 중에 민화하고 명화 팝아트라는 게 있어요. 자, 여기 보면 부분적으로 채색이 다 되어 있고요. 그 나머지 비어있는 공간은 우리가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친구들이 선생님하고 그림에 대해서 잠깐 공부하고 넘어갈게요. 자, 호작도라고 작가 미상이에요. 이 호작도는 나쁜 기운을 쫓아내는 이제 용맹한 호랑이하고 정오를 뜻하는 소나무하고 좋은 일을 나타내는 까치가 들어가 있는 그림입니다. 그 다음에는 문자도인데 우리가 효라는 글자를 새겨놓고 거기에 그림을 넣는 거예요. 나중에 보여주면 이쁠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자, 잉어와 직결되는 게 잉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 효자라는 게 늙은 부모를 자식이 업고 있는 모양으로 나오는 거예요. 자, 요 밑에는 단원 김홍도인데 대표적으로 우리 풍속화라고 하는 거죠. 자, 이 풍속화 중에서 이제 이 씨름하는 그 한 부분이에요. 자, 옆으로 넘어가서 여기 잉어도라고 있는데 우리 보통 구어도라고 잉어가 9마리 있으면 부를 뜻하는 거예요. 예, 여기서는 이제 과거 시험, 대과, 이제 작은 잉어는 속가, 뭐 이런 관직에 관련된 그런 잉어예요. 자, 그 밑에는 연화도라고, 예, 그 연잎, 연꽃을 그렸는데 이거는 자손을 많이 얻고 싶은 그런 염원을 담아가지고 만든 그림이고요. 자, 밑에 화가 신윤복이 있는데 우리가 많이 아는 미인도죠. 예, 보통 신윤복 화가는 이제 여인을 많이 그렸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자, 밑에는 우리 학교 수업에, 초등학교 수업에 나오는 몬드리안이라고, 여기 검정 테두리 같은 경우는 테이프로 붙여가지고 아크릴이나 포스터 물감으로 채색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여기는 빨강, 노랑, 파랑, 무채색으로만 하는 거예요. 약간 차가운 추상이라고도 하죠. 자, 우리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 영화에서도 많이 나왔죠. 이 사람은 빛을 잘 사용하는 거예요. 앞부분을 보면 밝은 빛, 여기 이쪽 반대로 보면 어둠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빈센트 반 고흐의 그림이 해바라기도 있고 여기 자화상도 있고 별이 빛나는 밤, 우리 별이 빛나는 밤 요거 제일 유명한 거죠. 해바라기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뭉크라고 있어요. 이 사람은 붉은 하늘과 검푸른 해안선을 따라가지고 절망적인 표현을 하는.
자, 1월 달에 그냥 친구들이 색칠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 제가 가르쳐 줄 수 있는 거는 솔잎 그리는 방법이에요. 자, 여기 소나무라서 소나무는 자, 요렇게 그려놓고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한번, 이게 계속 반복되기만 하면 됩니다. 이거는 소나무의 솔잎 그리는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게 반복적으로 해가지고 나머지 그림을 채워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는 포스터 물감으로 내가 원하는 부분을 다 채워 넣어서 여기 비어있다. 비어있는 공간도 있어도 돼요. 몬드리안에는 비어있는 흰색 물감도, 흰색 자리도 물감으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3월 달에 보면 잉어도가 있죠. 자, 요 부분은, 자, 밑부분은 진해요. 손에 진하고 연하게. 자, 색깔이 다양하게 있으면 더 연하게 깔아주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연하게 해주시면 돼요. 카민, 친구들 카민, 빨강이 카민이에요. 자, 요거는 조금만 떴다가, 자, 쪽 부분부터 할게요. 자, 앞부분은 진해요. 3호, 3호, 2호, 2호 정도로 끝부분으로 물감을 꺼집어 내려 주시면, 위에서 끌어내려 주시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윗부분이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자, 4월 달에 보면 여기 흘러가는 느낌이 있어요. 자, 이 흐름이 있죠. 요거는 몰라요. 여기 S자에서 시작하면 돼요. 잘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가로 부분 있죠. 가로 부분을 여러 번 밑으로 내리고 반대쪽으로 여러 번 밑으로 내리면 돼요. 아예 안 되면 그냥 S자에서 똑같은 형태, 똑같은 형태 이렇게 내려오면 이런 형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친구들이 원하는 대로 채색을 하시면 됩니다. 자, 5월 달에 보면 그냥 채색을 다 하셔도 돼요. 여기 그냥 새카맣게 하셔도 되고 파란 색깔로 글자를 다 메꿔도 되는데, 사이트 찾아보니까, 인터넷 찾아보니까 예쁜 그림을 막 넣어놨더라고요. 그래서 그림을 한번 그려봤어요. 6월달 여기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 여기 진주 귀걸이죠. 여기는 채우는 방식이 너무 흔해서 이제 친구들이 할 수 있게 칸칸이 꽃 모양도 있고 동그란 모양도 있고 여기서 사선 모양도 있고 여기서 역사선 모양도 있고 이런 식으로 채워 모양을 나가면 돼요. 그림이라는 것은 항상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내가 응용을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어떤 식으로 하면 더 이쁘게 될까? 고민을 한번 해보고요. 다양하게 해주시면 돼요. 물감도 했고 색연필도 했고 섞어서 했습니다. 자, 7월달 연꽃이 있죠. 자, 여기는 물감이 있어요. 처음에 진하게 묻혔다가 물을 많이 섞어서 밑으로만 내려주면 이쁜 연꽃이 되죠. 똑같은 거예요. 물만 많이 섞어주면 되는 거예요. 이 종이도 두꺼워서 괜찮아요. 133번을 열어가지고 자, 잎사귀가 한쪽은 뒤집어졌어요. 펼쳐진 거는 끝부분은 진하게 채색해요. 꽃잎처럼 똑같아요. 자, 이쪽 부분은 반대로 안쪽을 약간 진하게 넣어줘요. 자, 안쪽을 진하게 넣어주고 물을 섞을 거예요. 옆으로 뻗어나가게 바깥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는 밑에가 좀 진하게 오고, 자, 물을 섞을 거예요. 자, 물감을 밑에서 위로 끌어올려야 돼요. 이게 불편하면 스케치북을 살짝 돌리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자, 8월달은 색연필로 아기자기하게 꾸몄어요. 자, 9월달은 선생님이 수채화 기법, 내나 요 연잎, 연꽃 하는 방법으로 했어요. 여기 이제 김홍도의 씨름을 보면 우리나라 이제 백의민족이라고 하얀 옷을 입었어요. 근데 청군, 백군 그 표가 안 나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청색, 그 다음에 백분이라고 약간 흰색 그림자만 약간 넣었어요. 친구들은 빨간 색깔 해도 돼요. 상관은 없어요. 자, 여기 해바라기 꽃과 화병을 아주 화려하게 제가 꾸며놨어요. 물감으로 했거든요. 친구들은 색연필이나 크레파스 괜찮고요. 자, 미인도 신윤복에서 머리카락에다가 싹 다 전부 다 채색을 했어요. 물감으로. 그리고 나서 마지막 치마에 예쁘게 꽃무늬를 넣었어요. 친구들도 꽃무늬를 넣고 모양을 꾸며놨대요. 자, 절규, 뭉크의 절규.
요 뒤에는 해오리, 그 바다와 이 노을이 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은 파란색 계열과 내나 그림자처럼 지는 거라 해가지고 진하면서 위로 풀어줬어요. 친구들도 이런 물기법이라 하죠. 이런 기법이 어렵다 싶으면 그냥 원색으로 이 글자처럼 원색으로 채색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하루에 하나씩만 해도 금방 끝나거든요. 이게 어렵다 싶으면 내가 원하는 어느 한 파트만 요런 몬드리안 이런 기법이 이쁘다 하면 요 한 파트만 채색을 하셔가지고 사진을 올려주시면 돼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온 마을이 학교가 되고 모든 이웃이 교사가 되어 아이들의 성장을 함께하는 김해 행복교육지구.